지금 배민커넥트 협력사를 찾고 계신가요? 전국 어디서든 가능한 협력사, 협력사 코드 발급 선정산 시스템 팀브로와 함께하세요. 팀브로는 배달의 민족 공식 중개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익일 선정산이 가능합니다. 오늘 일한 매출, 내일 바로 통장 입금. 현금 흐름 걱정? 이젠 팀브로가 해결해드립니다. 끊기지 않는 배달 물량, 정확하고 투명한 정산 시스템, 10일 전담 매니저 지원까지. 배달업 지금이 기회입니다. 배민 신규 지사, 라이더 운영 경험자, 예비 창업자라면 지금 도전하세요. 절차도 간단합니다. 상담 신청, 미팅, 계약 체결, 시스템 세팅, 바로 런칭. 배민 협력사 중에서도 선정산 가능한 곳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팀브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협력사 문의 대표번호 1600-3543 오픈카톡 팀브로 검색 또는 010-7929-5382 번호 저장 후 친구 추가하셔서 많은 문의 주세요.